다음은 채 발음입니다. 채 발음을 사용하는 보통 연예인들이 많이 있고 일반 우리 작명하신 분 중에서도 채 발음을 사용을 하는데, 채 발음은 아무리 좋은 빛날 채가 있고 뭐 켈채가 있고 많이 있습니다. 물론 수리오행이 맞으면 좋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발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좋은 뜻보다는 안 좋은 게 더 많죠. 정체된다, 연체했다, 체납했다. 예를 들어서 아니면 사람이 뭐 위가 안 좋았을 때는 어떻게 되죠? 체했다고 얘기하죠. 그렇기 때문에 체했다는 이 채 발음 자체는 이름에 사용했을 때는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채 발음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 보셨으면 하고요. 나중에 혹시 안 좋은 경우는 중년 이후에 꼭 이 채 발음은 안 좋게 이름에 아니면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